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자, 오늘은 릿츠칼튼 후쿠오카 이천이십삼 년 유월에 오픈한 따끈따끈한 신상 호텔 되시겠고요. 후쿠오카 최초의 오 성급 호텔. 아, 기대 만빵으로 충전하고 왔습니다. 체크인 시간보다는 빠른 한 열두 시쯤에 도착을 해서 오늘 여기에서 애프터눈 티를 할 생각입니다. 일 층 entrance에서 bellboy분이 짐을 접수해 주시고 이제부터 짐은 걱정하지 말라면서 알아서 해주겠다라고 하기에 맡겼고, 이제 우리는 엘리베이터를 타고 로비가 있는 십팔 층으로 이동을 합니다. 자, 이제 로비에 도착해서 직원한테 애프터눈 티 예약을 했다라고 이야기를 해주면은 바로 옆쪽에 붙어있는 애프터눈 티 회장으로 안내를 받게 되네요. 그리고 오늘은 좀 더 특별한 날이기도 해서 더 기대가 되네요. 어, 전망은 아주 좋네요. 이 앞에 아, 하카타 국제 터미널이 보이고 바로 바닷가 하카타완이 보이는 거기에서 앉아서 애프터눈 티 메뉴를 쳐다보면서 이제부터 뭐가 나올라나 기대하면서 앉아서 기다리고 있으면은 뭔가 파란색 물을 가져다 주네요. 이거는 술은 아니고 바로 눈앞에 보이는 파란 하카타완을 상징으로 해서 파란색 차를 만들었다라고 하는데 뭐 맛은 그다지 뛰어나지는 않았다. 자, 여성분들이 그렇게 좋아한다는 애프터눈 티가 지금부터 시작이 되는군요. 자, 애프터눈 티 하면은 빼놓을 수 없는 버터, 크림, 잼, 그리고 스콘이 차례로 세팅이 되네요. 그리고 애프터눈 티의 상징이라고 할 수 있는 삼 단 플레이트가 나오는데 맨 위에 있는 이 핑크색 sweet는 후쿠오카의 유명 딸기 브랜드 아마오를 재료로 해서 만든 sweets라고 하고 나머지 것들도 거의 후쿠오카에서 나온 재료들로 만들었다라고 하네요. 자, 다 먹어버리면 없어지고, 자, 또 남는 건 또 사진이랑 영상밖에 없으니 열심히 사진을 박아보도록 합시다. 자, 그리고 이번엔 결혼 십오 주년 기념으로 먹는 거라고 했더니 케이크를 이렇게 귀엽게 하나 주셨어요. 자, 요거까지 먹으면 이제 값비싼 애프터눈 티가 종료가 되고 이제 세 시 체크인 시간이 된 관계로 방 키를 받아서 올라가 보도록 합니다.
여기 후쿠오카 릿츠칼튼의 객실은 십구 층부터 이십삼 층까지가 일반 객실로 되어 있고 이십사 층이 라운지랑 호텔 짐, 풀장이 있는 걸로 되어 있네요. 오늘 우리가 묵을 방은 이공공육, 이천육 번 방. 자, 그러면 이 비싼 호텔의 방이 어떤 식으로 생겼는지 지금부터 룸 투어를 시작해 봅시다. 자, 방은 복도를 지나서 이렇게 꽤 실내는 넓은 편이고, 요 바로 앞에 보이는 이제 통유리에서, 어, 후쿠오카 텐진 시내가 한눈에 보이는 전망은 정말 작살나네요. 후쿠오카는 그렇게 높은 건물이 없어서 여기가 더 높아 보이네요. 더블 침대 두 대가 나란히 놓여져 있고, 그 옆에는 꽤 넓은 소파에 기대 앉아서 여기에서 차를 홀짝거리면서 마시면서 밖의 풍경을 볼 수 있는 그런 구조이고, 또 이쪽에서는 지금 뭐 하나 봤더니 여기 미니바가 이렇게 준비가 되어 있는데, 아, 뭐 안에 뭐 물건들은 이렇게 가득 채워져 있고 와인이랑 위스키 같은 것도 여기에 들어가 있지만 절대 손을 대면 안 되고, 유일하게 손댈 수 있는 것은 여기 미네랄 워터 두 병 서비스로 들어갑니다. 그 밑에도 준비된 냉장고에 맥주, 보드카, 진토닉 있지만 다 유료고, 와인 글래스, 샴페인 글래스, 커피컵 들어가 있네요. 미니바 옆에 있는 뭔가 문을 열어보면은 여기가 변기, 해우소 되겠고, 가까이 가면은 입이 쩍 벌어지는 자동 변기, 해우소 왼쪽에는 널찍한 wardrobe, 옷장이랑 짐을 올릴 수 있는 곳이 마련되어 있지만 우리 짐은 아직도 올라와 있지 않네요. 그리고 세면대 쪽으로 한번 가봅시다. 일반적인 리츠칼튼에서 보이는 쌍둥이 세면기 설치되어 있는데 그 위에 좀 특별한 문구가 있네요. 가져가면 안 되는 어메니티를 가져가면 개당 팔천 엔, 팔만 원 정도를 징수하겠다라고 하는 특별한 메시지 카드가 놓여져 있는데, 리츠칼튼에 묵는 손님 중에 그런 걸 가져가는 손님이 있는지가 의문이고, deposit 카드도 걸어놓은 상황에서 저렇게 크게 적어놓은 이유를 잘 모르겠네요. 자, 이게 샴푸, 린스, body wash 들고 가면 안 되는, 들고 가면 한 병당 팔만 원씩 징수된다 하니까 조심해야겠죠. 욕실 자체는 통유리로 되어 있고 밖에서도 다 볼 수 있는 그런 구조고, 사이즈는 그렇게 넓진 않네요. 자, 이제 룸 투어를 마치고 아까 그 로비 쪽으로 다시 내려와서 찍지 못했던 로비 쪽 사진을 마저 찍어 봅니다.
그리고 여기 호텔 이십사 층에는 호텔 피트니스 짐이 있다고 해서 한번 가봤습니다. 여기는 호텔 투숙객이라면 누구나 다 이용할 수 있는 그런 곳이고, 이탈리아 명품 헬스기구 테크노짐으로 싸그리 도배를 해놨네요. 돈으로 철갑을 했네요. 각 머신에는 물이랑 타올이 미리 전부 다, 다 세팅이 되어 있고, 안쪽으로 들어가 보면은 여기는 프리 스페이스가 있어서 kettlebell이라든지 밸런스 볼, 덤벨, 벤치 준비되어 있어서 근육 트레이닝 하는 사람들도 이용할 수 있는 그런 시설이 마련이 되어 있고요. 또 가장 최고의 장점은 유산소 운동을 하면서 텐진 야경을 볼 수 있다라는 건 개꿀. 자, 다음날 아침 리츠칼튼의 뒤쪽 공간으로 나가면은 이렇게 뭔가 푸릇푸릇한 공간이 나오는데, 예전 다이묘 초등학교로 사용되던 공간을 후쿠오카 다이묘 가든시티로 탈바꿈을 시킨 거죠. 시민들이 휴식 공간도 되었지만 학교를 밀어버리고 호텔을 지어버린 일본의 소자화 문제도 심각한가 봅니다. 여긴 희한하게 생긴 코마이누도 있는데 후쿠오카를 대표하는 인형 조각가 나카무라 히로무네의 작품이라고 하네요. 텐진 빅뱅 서쪽의 게이트의 수호신으로서 만들어졌지만 애들이 만지고 타고 놀 수 있는 커뮤니티 아트 작품이라네요. 참고로 콧구멍이 하트 모양이에요. 연인끼리 가면 좋을 것 같네요. 자, 이렇게 일 박 이 일간의 릿츠칼튼 후쿠오카의 숙박을 마쳤는데 전체적으로 좀 평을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이번에는 뭔가 공교롭게도 트러블이 많았어요. 그래서 좀 쓴소리가 들어간 리뷰가 될 것 같네요. 첫 번째, 스태프들 간의 연계가 전혀 되지 않는 것 같았어요. 자, 어떤 일이 있었냐면 이번에 우리가 오후에 한 열두 시 정도에 호텔에 들어와서 짐을 맡기고 애프터눈 티를 하고 나서 한 세 시간 정도 지난 다음에 방에 올라가 보니까는 짐이 안 올라와 있었어요. 안에 메인 카메라가 있는데 이제 촬영을 못하고 기다리고 있는데 설마 갖다 주겠지 하고 기다리다가 한 시간이 지나서 안 갖다 주길래 프론트에 연락을 했더니 그제서야 아 미안 하고 갖다 주는 거였어요. 아 그래요, 뭐 까먹을 수도 있었겠다라고 해서 또 넘어가려고 하는데 이번에는 보통 리츠칼튼에는 다 준비가 되어 있는 웰컴 스위트가 들어가 있지 않아서 아, 후쿠오카에는 없는가 보다 싶어가지고 이제 한 시간 뒤에 외출을 하려고 딱 나가려고 하니까 그제서야 핑퐁 하면서 웰컴 스위트 가져가 왔습니다 라고 하는 거예요. 왜 이 타이밍은 도대체 뭘까? 굉장히 특이한 시스템으로 운영이 되는가 보다 그렇게 생각을 했고, 그리고 좀 전반적으로 좀 설명이 적어요. 그리고 방의 설명도 없고요. 그러다 보니 여기가 진짜 리츠칼튼이 맞나 싶을 정도로 의구심이 드는 그런 서비스를 하고 있고, 여기가 진짜 일 박에 백만 원이 넘는 리츠칼튼이 맞나 싶을 정도로 좀 특별한 경험이었던 것 같네요. 그렇게 따지자면은 정말 가성비로서는 최악이라고 볼 수가 있는 게, 후쿠오카는 텐진 쪽이랑 하카타 쪽에도 호텔은 엄청나게 많고 프리미엄 비즈니스 호텔만 하더라도 어마어마한 서비스를 하는 곳은 널렸습니다. 자, 사실 너무 악평만 한 것 같아서 미안한 마음도 있는 게 사실이고요. 하지만 리츠칼튼을 좋아하기 때문에 이번 후쿠오카도 기대치가 너무 높았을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다른 리츠칼튼과 비교해 봤을 때도 너무 다른 서비스에 깜놀했네요. 후쿠오카 리츠칼튼은 이제 막 시작했기 때문에 서투른 점도 분명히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애정어린 질타로 생각해 줬으면 좋겠고, 앞으로 더욱 개선해서 후쿠오카를 대표하는 호텔로 거듭나줬으면 좋겠다라는 바람을 해보면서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로 하겠습니다.